2019년 1월 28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12절. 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을 대항하여 싸우고 용과 그의 천사들도 싸우나 그들이 이기지 못하여 하늘에서 더 이상 있을 곳을 찾지 못하더라. 그리하여 큰 용이 쫓겨나니 그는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옛뱀 곧 온 세상을 미혹하던 자라. 그가 땅으로 쫓겨나고 그의 천사들도 함께 쫓겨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한 큰 음성이 하늘에서 말하기를 이제 구원과 능력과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임하는도다. 이는 우리 형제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고소하던 그 고소자가 쫓겨났기 때문이라. 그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거한 말로 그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도다. 세상은 끝이 없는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다. 나라와 나라 간의 싸움도 있고 회사 간의 싸움도 있고 가족 간의 싸움도 있고 형제 간의 싸움도 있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도 있다. 그리고 영적인 세계의 싸움도 있다. 지상에서도 싸움의 연속이지만 천상에서도 역시 천사장과 사탄 마귀의 바사군의 싸움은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싸움은 외부적인 싸움도 있고 내부적인 싸움도 있다는 것이다. 외부적인 싸움은 다른 사람과의 눈에 보이는 싸움이고 내부적인 싸움은 나와 내 양심과의 보이지 않는 숨은 싸움이다. 내부적인 싸움은 선과 악의 싸움이다. 지금 마지막 때가 되므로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의 밤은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음란하여 멸망당하기 전에 소돔보다 더 심각하다. 이러한 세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숨은 싸움이 더욱 심각한 것이다. 믿는 사람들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악의 유혹의 손길을 더 가까이 느끼고 넘어가게 되는 세대이다. 인간은 시조 아담 때부터 선과 악의 싸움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인하여 시작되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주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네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네가 거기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아담은 마귀의 도전을 받아 결정하여야 하는 싸움에 들어갔다. 하나님의 말씀과 마귀의 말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야 하는 싸움이 시작된 후로 인간은 매 순간마다 이러한 싸움을 천국에 들어가는 날까지 싸우고 가야 한다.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 그 뱀이 여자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열리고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되는 줄을 하나님께서 아심이라 하더라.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과 마귀의 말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야 하는 싸움이 시작된 후로 인간은 매 순간마다 이러한 싸움을 천국에 들어가는 날까지 싸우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과 마귀의 음성을 날마다 양심으로 들으며 결정하여야 하는 숨은 싸움의 고통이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다 있다는 것이다. 이것을 잘 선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면 승리자가 되지만 달콤한 마귀의 말에 넘어가서 마귀의 말을 따르면 결국 그 사람은 인생의 실패자로서 패배자가 되는 것이다. 나 자신 한 사람을 두고서도 이러한 영적 전쟁이 심한데 온 지구상의 70억 인구가 모든 마음이 이러한 영적 전쟁이 있으니 그 전쟁은 참으로 무서운 전쟁이 아닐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영적 전쟁에 오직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우심을 청하여야만이 이 영적 전쟁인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된다. 두 손을 드는 것은 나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나를 항복시키는 것이다. 이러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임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신다는 사실이다. 교회도 승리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목회자는 모세같이 두 손을 들고 목숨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재직 맡은 직분을 가진 자들은 아론과 훌처럼 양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받들어주는 일을 하여야 그 교회가 영적 싸움의 승리를 얻는 교회가 된다. 그 교회에 속하여 있는 성도들 역시 합심하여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항복하고 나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이 영적 전쟁을 대신하여 싸워서 승리를 안겨주시는 것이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 성도의 배후에는 항상 두 가지 음성이 들려오고 있다. 마귀는 항상 영적 전쟁의 도전자이며 참소하는 마귀이고 미혹하는 마귀이다. 마귀는 양심을 통하여 참소하고 미혹을 한다. 사람의 몸에는 양심이란 것이 있는데 이 양심은 내 속에 있으면서 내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다. 항상 하나님 편에 서서 나의 잘못을 지적한다. 마귀는 이렇게 참소한다. 너는 어느 날 어느 때에 이런 일을 하지 않았냐 하면서 참소하며 양심의 가책을 주어 선한 양심을 괴롭게 한다. 그러나 양심은 항상 정직하여 내 말이 맞다, 내 말이 진실이다 하면서 죄책감이란 속에 빠져들어간다. 죄책감에 들어가면 사람이 얼굴이 어두워지고 기도 펴지 못하고 얼굴도 들지 못하고 사람의 힘을 빼서 늘어지게 하고 연약하여 질병의 저항력도 없게 하고 무력하게 한다. 이렇게 될 때에는 그 사람은 이미 마귀의 승리가 이루어진 것이다. 마귀는 율법과 종교의 영을 통하여 참소한다. 성경에 이렇게 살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너는 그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 너는 종교의 법대로 살았는가 하면서 율법의 613가지를 기억도 좋게 말하면서 물어볼 때 나는 법대로 살지 못했다. 내 말이 맞다. 나는 죽을 죄인이다 하면서 마귀에게 덜미를 잡혀서 나날이 회개치 못하고 더 큰 죄 속으로 빠져들어서 참소자의 말을 들으며 죄를 짓는다.
이왕에 나는 안 되는 사람인데 그까짓 것 더한들 어떠랴 하면서 내가 하는 일은 잘하고 있어 하면서 바다에 배가 지나가면 자리가 나더냐 하면서 스스로 위로하면서 마귀의 참소에 꼼짝 못하고 자포자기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되면 어느 누가 권면해 주고 가르쳐 주어도 자기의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들으려 하지 않고 원망 불평이 나온다. 마귀는 사람을 통하여 참소하고 미혹한다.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던 여자를 잡아다가 예수님께 고소하던 것 같이 다른 사람이 나의 잘못을 말하면서 율법과 종교인의 잣대를 들여대며 참소한다. 계시록 12장 11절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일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다른 것은 없다. 어린 양의 보혈의 피, 예수의 피가 성도들을 이기게 한다. 마귀가 참소하는 모든 양심의 죄, 율법의 죄, 대적해오는 사람들의 죄가 사실이지만 이러한 모든 죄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를 흘려가며 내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셨으니 이미 죄값을 지불한 성도로서 다시 죄에 대한 참소를 인정할 수 없는 의인이 된 것이다. 마귀가 참소한 모든 죄의 결과는 사망인데 예수님이 내 대신 죽어 주셨으니 일시 부재리의 원칙에 의하여 다시 두 번 죽을 수 없는 것이다. 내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믿고 주장할 때에 마귀의 아무런 참소와 미혹도 효력이 없게 되는 것이다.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하였다. 마귀가 양심이나 율법이나 사람을 통하여 나를 참소할 때에 예수의 피가 다 지불했다고 강하게 말할 줄 아는 성도가 될 때 마귀의 참소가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성도가 되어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감사하게 되는 믿음의 성도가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숨은 싸움에서 어린 양의 피로서 승리하는 자가 된다. 휴거 성도들은 위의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고 자신이 증거하는 말로 마귀를 이길 수 있다. 이사야 43장 25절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38장 17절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위의 말씀같이 하나님께서 이미 나의 죄를 기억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등 뒤로 던져버리셨고 미가서 7장 19절 말씀같이 깊은 바다에 던져 다시 건져낼 수 없게 하신 사실을 믿음으로 주장할 때는 사단 마귀가 아무리 참소하여도 소용이 없는 것이다.
한 번 두 번 실수나 실패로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께 죄를 고하고 용서받은 후에는 더 이상 죄로 실수하지 말고 상대방에게도 피해를 주지 말고 믿음으로 할 때에 마귀는 참사하지 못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의 숨은 싸움은 바로 자신의 생각 차이로 마귀와 도전하는 것이 되어 이기고 지기도 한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각과 지식을 버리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길이 사단 마귀를 이기는 것이다. 자신 생각과 방법은 옳은 것 같으나 말씀과는 동떨어진 무의미할 뿐이다. 생각 하나 말 한마디에 마귀는 틈을 노렸다가 낚아채고 들어와 참사하고 미혹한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이 항상 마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들은 아무런 해를 받지 아니하고 주님의 주시는 은혜로 이기는 승리자가 된다. 항상 마귀의 도전을 예수의 피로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진리 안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장하여야 한다. 지금은 영적인 싸움이 내 속에까지 이르러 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 성결하게 낮아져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삶을 살며 예수의 보혈을 날마다 힘입고 더 이상 말로나 행동으로 무리하게 실수하지 말고 죄 사함을 받으며 주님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고 영계의 세계에서 마귀를 이기는 자들이 휴거 신부이다. 싸움의 세계에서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겨서 승리자들이 되어 영광의 그날에 슬픔이 아닌 기쁨으로 활짝 웃는 신부들이 되어다오. 항상 감사와 사랑으로 성령 충만을 배가로 입은 신부들이 되어주길 바란다. 엘리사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오직 한 길 성령 충만을 갑절로 받길 사모함 같이 휴거 성도들은 말씀과 기도와 순종으로 골인 지점까지 잘 달려가길 바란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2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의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성령으로 인도받는 사람과 성령으로 인도를 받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아주 큰 것이다. 왜인가? 성령은 성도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다. 휴거 성도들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들이 되어서 남이 알지 못하는 것, 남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볼 줄 아는 성도, 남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는 성도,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
그러므로 성령은 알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신다. 꿈을 통하여 보게 하신다. 창세기 28장 12절에서 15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의 땅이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꿈을 통하여 사다리를 보았고 그 사다리가 땅과 하늘을 연결시키고 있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지키며 너를 다시 이 땅에 돌아오게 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듣고 야곱은 너무나 감사해서 수입의 10분의 1을 바치겠다고 서약하였다. 세상의 소망이 끊어졌을 때 꿈을 통하여 하늘과 통하는 사다리를 보여주신 것이다. 하늘로 통하는 사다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로 인하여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다. 야곱은 꿈에 본 이 사선을 통하여 믿음으로 어려운 시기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려운 시험과 문제를 해결하였다. 성령의 인도를 받은 사람은 이와 같이 어려울 때에 야곱에게 꿈을 통하여 야곱에게 알리시어서 야곱과 힘을 주시어 난관을 이기게 하신 것과 같이 오늘날도 동일한 일을 성령을 통하여 휴거 성도들에게 꿈을 심어주시고 난관을 이기게 하여 주신다. 이러한 성령의 사다리를 볼 줄 아는 휴거 성도가 되어야 한다. 성령께서는 문제 해결의 방법으로 길이 꽉 막혀 있을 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해결하게 하는 지혜를 주신다. 꿈을 통하여 인도를 받는 야곱과 같이 오늘날도 성령께서 꿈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를 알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다. 마태복음 1장 20절에서 21절. 요셉은 자기와 정혼한 마리아가 배가 불러오자 고민을 하게 되었다. 율법대로 하자면 코를 꿰어 끌고 다니다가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 원칙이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인지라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을 그렇게 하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이때 요셉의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마리아 잉태된 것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을 알리고 아들을 낳으면 예수라 하라 하시며 이 아이가 장차 자라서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어 요셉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었다. 그 후에도 요셉은 꿈에 천사 인도를 받아 애굽으로 피난가고 또 애굽에서 나사렛으로 돌아오기도 하면서 꿈으로 문제를 해결받으면서 살아왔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지금 이때에도 성령으로 꿈으로 인도하여 휴거 성도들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신다.
사도행전 5장 3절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하였다. 성령께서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시고 말하게 하신다. 잘못을 지적하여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줄 때 성령으로 지적을 받을 때에는 즉시 회개하고 고쳐야 한다. 이유 되지 마라. 아나니아도 역시 이때에 회개하고 통회를 하였다면 용서를 받았겠지만 성령의 잘못을 지적받으면서도 거짓말을 할 때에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 성령을 속이려 한 죄값으로 사망의 길로 가고 말았다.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천국을 보게 하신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 56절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 집사는 성령이 충만하니 성령께서 눈을 열어 하늘문이 열린 것을 보게 하셨다. 하늘을 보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다. 천국을 보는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돌에 맞아 죽을 때도 기쁨과 화평과 용서가 있는 것이다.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게 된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얼굴은 항상 천사와 같은 얼굴이다. 마귀의 역사로 가득 찬 사람의 얼굴은 어두우며 마귀 상으로 나타나고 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기쁨이 가득하게 웃음을 머금고 죽는 사람이 있다. 천국의 세계를 보면서 지금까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던 사실을 다시 보는 사람은 항상 기쁨으로 천사와 같은 얼굴로 살아가고 있다. 그러므로 성령은 듣지 못하던 것을 듣게 하신다. 모세는 80세 때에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후에는 계속하여 40년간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시피 하면서 살아온 자이다. 사람의 포기는 하나님의 시작이다. 80 노인이 부르심을 받고 40년간을 하나님의 일을 하였다. 80평생을 듣지 못하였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로운 일을 놀랍게 한 모세와 같이 성도들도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성령을 통하여 들을 때에 새롭고 놀라운 일을 모세와 같이 할 수 있다. 성도들이 듣지 못하던 하나님의 음성을 성령께서 레마의 말씀으로 지금 이 시대에도 들려주시고 새로운 일을 하게 하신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5절 사도 바울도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 말씀을 듣고서 새롭게 변화되어 새로운 일을 하였다. 예수를 핍박하던 자가 예수를 위하여 헌신하고 전하는 일을 자기의 생명을 다해 일을 하게 된 것이다. 이사야 6장 8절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음성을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듣고 새로운 선지자로서 일을 하였다. 이사야가 통회 자복하기 전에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천국에서 예배를 보는 천상예배의 광경을 보고 말씀을 듣고 주의 성령으로 인도를 받는 선지자 중에 대선지자로 일을 하였다. 성령께서는 내가 듣지 못하던 것을 듣게 하신다는 사실이다. 성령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신다. 요셉은 처음에는 몰랐으나 말년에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종으로 팔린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용서하면서 너그럽게 지혜롭게 살았다. 용서의 마음으로 살았다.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보내는 환상을 보고 이방인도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을 깨닫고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성령을 받게 하고 세례를 베풀었다. 성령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도 휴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신다. 휴거 성도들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성령께서 알지 못하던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듣지 못하던 것을 듣게 하여 주시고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는 성령이시다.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동행하며 주님과 한 몸이 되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의 날에 휴거의 나팔 소리 듣고 나의 이름 불러 주실 때 참여하여 들려 올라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 주길 바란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너는 두려워 말라 하시면서 하나님은 항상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신다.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다. 이사야 43장 1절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휴거 성도들에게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하시며 너는 두려워 말라 하시며 내가 너와 함께 하시마 하고 말씀으로 휴거 성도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다. 날마다 기도하며 사단 마귀와 싸우는 휴거 성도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두려워 말라 하시며 위로해 주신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으니 하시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신다. 휴거 성도들의 영혼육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